성령의 단비를 부어주시어서 가정가정마다 다시 살아나는 역사가 있게 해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로 산천 초목이 춤을 추며 생명력으로 살아나는 것처럼 우리 양원의 성도들의 가정가정마다 성령 부어주시어서 성령의 단비로 가정들 다시 꿈틀거리며 새롭게 태어나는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고치시고 치료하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우리 양원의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에스겔 골짜기의 마른 뼈와 같은 심령들 성령의 단비 내려주셔서 살아나게 하시고 일어서게 하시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거룩한 군대를 이루어 주님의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성령을 부어 주시옵소서. 이 땅의 수많은 가정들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주님 다시 세울 수 있도록 우리를 써주시옵시고 양원의 가정들을 본으로 세워주시옵시고 아름다운 샘플과 모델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과 가정을 위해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주님께 달려나왔습니다. 주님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의 기도를 들어 주시옵시며 무엇보다도 성령으로 충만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부탁합니다. 내일은 어린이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이 땅의 자녀들, 특별히 믿음의 자녀들이 믿음 안에서 잘 자라도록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주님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을 함께 봅니다. 이십팔 장 이십칠 절 말씀. 잠언서 이십팔 장 이십칠 절 말씀을 함께 봅니다. 이제 우리 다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말씀 받도록 읽습니다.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자는 궁핍하지 아니하려니와 못 본 채 하는 자에게는 저주가 크리라. 아멘. 할렐루야. 예, 좋은 하루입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라고 성령으로 충만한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김완섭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시는데 음, 그분은 구제하는 신앙은 참 아름답다라고 그는 말합니다. 어, 그러면서 그는 일 년에 십이 개월 중에서 한 달의 사례비를 온전히 구제에 사용하기로 하지요. 아, 그래서 십일조는 십일조대로 하나님께 드립니다마는 일 년에 한 달치는 가난한 이웃들을 위해서 사용하자. 아, 그렇게 해서 그런 이웃사랑의 실천을 이루어 나가며 난 너무나 행복합니다 라고 말하는 분이십니다. 아, 그분이 책을 썼지요. 예수님께서 내 소유를 팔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어라 라고 하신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마음으로 이 길을 들어섰다고 하지요. 칠십칠 세 독신 할머니, 팔십삼 세 홀로 사는 할머니, 중학교 이 학년 아들과 둘이 사는 오십 대 여성, 허리 수술을 하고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칠십이 세 노인 부부, 결혼 못한 아들과 알코올 중독 딸과 사는 칠십구 세의 할머니, 결혼을 못하고 혼자 사는 육십육 세 독거남, 그리고 아들에게 이들에게 아무런 이유 없이, 에, 그저 가난하다는 이유 하나만으로도 한 달 월급을 함께 나누는 사랑의 실천을 이루고 있다고 그래요. 왜 그런가? 그는 하나님께서 크게 기뻐하시는 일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하늘의 보화를 차곡차곡 쌓아가는 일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내 통장에 돈이 쌓여가는 것보다 천국 곳간에 내 상급이 쌓여가는 것이 더 행복합니다. 그는 그렇게 말하지요. 뿐만 아니라 구제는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는 방편이고 예수님께서 사랑의 빛을 갚는 일이고 예수님께 대한 사랑의 빛을 갚는 일이다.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 하나님께로 마땅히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쓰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버림으로 영적인 은혜와 축복을 얻는 일이기 때문이고 구제는 하나님과 나만의 비밀이기 때문이고 구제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기 때문이라고, 그래서 이렇게 구제를 하는 삶을 살고 있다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자는 궁핍하지 아니하려니와 못 본 채 하는 자에게는 저주가 크리라.
아, 여러분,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자와 못 본 채 하는 자, 이 말만 들어도 번뜩 떠오르는 이야기, 선한 사마리아 사람 이야기겠죠. 강도 만난 이웃을 그냥 버려두고 도망갔던 제사장과 레위인들. 그러나 유대인들이 개만도 못하게 취급을 했던 사마리아 사람은 그 강도 만난 이웃에게 달려가서 그를 살려주는 것을 보게 되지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 그 율법 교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도 가서 이와 같이 하라. 우리 주님께서는 강도 만난 이웃들을 그냥 피하여 지나가라 말씀하지 아니하십니다. 하나님은 가난한 자를 돕는 것, 이것을 얼마나 강조하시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을 보면 철저합니다. 가난한 자들, 당시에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 된 자들을 위해서 철저하게 대접하고 영접하고, 추수 때에는 그게 과일이든 곡식이든 반드시 이삭을 남겨놓아라. 오히려 열매들을 다 남겨놓고 절대로 거두지 말아라. 왜냐하면 가난한 자들이 와서 이삭을 주워갈 수 있도록, 그래서 그들이 먹고 살 수 있는 배려, 절기 때마다 꼭 강조하는 것이 너희들의 집안의 종이든 나그네든 이웃들의 과부와 고아들과 더불어서 함께 절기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지켜라. 우리 예수님은 이 세상에 사는 날 동안에 늘 가난한 자들, 병든 자들, 고통당하는 자들, 버림받은 자들, 그들 곁에서 그들을 돕고 그들을 치유하시며 그들과 함께 사셨던 분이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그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가난한 우리를 위해서, 우리가 무엇이 가난했었나요? 인간들은 죄로 말미암아 무서운 저주와 재앙 속에서 참 가난하고 병든 영혼 가지고 병든 인생 살아가며 신음하며 강도 만난 이웃과 같은 그런 가난한 자들이었죠. 우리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가난한 자로 부요케 하시기 위해서 부요한 자로 가난한 자가 되셔서 십자가에 달려 생명을 내어주시죠. 왜냐하면 우리의 영적 부요함을 얻게 하시려고. 그렇게 그분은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부요한 자로 친히 가난한 자가 되셔서 십자가의 생명까지 내어주신 분이시다. 기독교는 이웃과 뗄래야 뗄 수가 없습니다. 우리 기독교는 이웃과 떨어지는 순간 기독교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성경 말씀 육십육 권을 짜고 짜고 짜서 나온 엑기스, 한 성경 구절로 말씀드린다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하나님 사랑이 곧 이웃 사랑이고 이웃 사랑이 곧 하나님 사랑이다. 예수님께서도 마지막 심판의 날에 양과 염소를 어떻게 구분하는가? 지극히 작은 한 사람에게 병든 자, 굶주린 자, 벗은 자, 그들에게 행한 것이 곧 나에게 행한 것이고, 그렇게 행한 자들은 양이요, 그렇게 행하지 않은 자들은 염소다. 이렇게 우리 주님께서 심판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자는 궁핍하지 않을 겁니다. 풍성할 거라는 겁니다. 그러나 못 본 채 하는 자에게는 저주가 크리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땅 위에 사는 날 동안도 그리하겠지만 마지막 날에 여러분 이렇게 가난한 이웃들을 못 본 채 하고 살았던 사람들의 마지막 결과는 분명합니다. 양과 염소를 가를 때 그들은 양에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구제는 세상 사람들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의 구제는 그 동기 자체가 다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만큼 이웃 사랑의 삶으로 연결이 되어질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의 이웃 사랑은 곧 하나님 사랑으로 이어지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은 그저 자기의 양심에 또는 자기가 그렇게 기부하고 구제함으로 마음의 평안을 누리고 기쁨을 누리고, 그리고 나아가서 그렇게 해서 자기의 이름과 명예를 얻기 위한 방법이요 수단일 뿐이지만, 우리에게는 분명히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그분께 영광을 올려드린다고 하는, 그리고 예수님의 삶을 그대로 따라가고 순종하는 삶이 우리에게는 분명한 동기요, 또한 우리가 베풀고 나누며 구제하며 살아가야 할 이유인 것을 알 수가 있지요. 사랑하는 양원의 성도 여러분, 우리 한번 기도할 때에 이런 기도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양원교회 성도들 가정가정마다 구제하는 가정이 될 수 있고 이웃들에게 끊임없이 베풀고 나누어 줄 수 있는 가정들이 되게 해주십시오.
최부자 경주 최부잣집처럼 정말 여러분 우리 집을 중심으로 해서 적어도 일 킬로미터 이내 어디에도 굶주리는 사람이 없도록 하나님, 내가 이웃을 보살피고 돌보아 줄 수 있는 자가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하나님, 우리 양원교회가 하나님 사랑한다고 하나님 사랑한다고 교회에 나와서 소리 소리 질러 주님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사랑이 이웃에게로 흘러넘쳐서 가난하고 병들고 고통당하는 이웃들에게 예수 사랑 가지고 나아가 그들의 고통과 괴로움을 함께 나눌 줄 아는 복된 교회가 되어져서 하나님, 우리 양원교회를 중심으로 해서 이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안에는 병든 자, 가난한 자, 고통당하는 자들을 외면하지 않게 하시고 그들을 도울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이 새벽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해요. 전에 있던 교회에서는 참 그런 게 필요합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남전도회, 여전도회, 그리고 또는 구역들 참 그런 쪽으로 많이 신경을 쓰고 관심을 가졌으면 참 좋겠어요. 어떤 교회들은 절기 때 들어오는 절기 헌금을 가지고 온전히 이웃들을 위해서 섬기는 일에 사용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전에 있던 교회에서는 제가 참 오래됐지요. 십 년, 십오 년 정도, 십 년이 훨씬 넘도록 계속해서 김포에 있는 소망의 집이라고 태어나면서부터 그 아이들은 아주 심한 장애가 있어서 평생 한번 일어나 보질 못하고 누워서 뒹굴뒹굴뒹굴 뒹굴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아이들, 심지어는 젊은 부부가 애를 낳고 게임 중독에 빠져서 배고파 울고 있는 아이를 집어 던져가지고 뇌가 상해서 그쪽에서 그 아이가 돌보고 있는 그 아이, 뭐 몇 년 못 가서 그 아이는 죽고 말았습니다만은 참 별의 별일이 다 있습니다. 그런 아이들을 돌보고 있는 곳, 추수감사주일 그리고 성탄절이 되면 이십오일 날 성탄절 예배가 끝나고 성도들과 함께 식사를 나누고 주일 학생들로부터 시작해서 온 성도들이 다 같이 차를 타고 그 김포 소망의 집 가서 거기 가서 아이들은 찬양과 율동도 하고 바이올린 연주도 해주고 그리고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고 그리고 축복기도 해주고 성탄절 전야, 성탄절 전에는 새벽성 도는 대신 새벽성 헌금과 또는 아니면 과자들, 과일들을 누구나 다 한 사람씩 갖고 나오게 해서 이십오일 날 전부 다 헌금은 헌금대로 과자, 과일들 잔뜩 싸갖고 가서 거기에 갖다 주고 거기다 교회에 들어온 헌금까지 더 플러스해서 아이들에게, 자라는 아이들에게, 여러분 외국 사람들은 이런 절기들이 되면 또 우리나라에서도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 그리스도인들이 명절 절기 때가 되면 꼭 가족들이 명절이나 절기 때 가족들이 함께 고아원을 방문하고 또 어른들이 계시는 곳을 한번 같이 방문하고 그래서 조그마한 선물들 준비해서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 할머니, 할아버지부터 엄마, 아빠 그리고 손주들까지 다 같이 함께 가서 가난한 사람들을 돌보고 그들과 함께 식사하고 교제하고 돌아오는 이런 아름다운 모습들이 요즘은 참 찾아보기가 너무 힘들구나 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도 한 십 년 전부터 그 이후에는 그래도 이런 일들이 꽤 있었어요. 근데 요즘 들어서는 하도 노는 게 좋아서 다 명절이 되면 놀러 가느라고 정신이 없어요. 뭐 이웃을 돌아볼 겨를이 없어요. 참 이런 안타까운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여러분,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될 것은 참 큰 도전의 말씀 아닙니까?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자는 궁핍하지 아니하고 풍성한 은혜를 주실 것이지만 못 본 채 하는 자에게는 저주가 크리라. 참 너무나도 강력한 말씀이죠. 여러분, 매 삶의 순간순간마다 가난한 이웃들을 잘 돌보고 보살피며 여러분 경주 최부잣집처럼 우리 양원의 성도들의 가정가정들마다 정말 주님께서 부요케 하시고 풍성케 하시는 은혜와 축복 속에 베풀고 나누어 주고 구제하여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기를 축복해요. 선을 긋지 마세요. 내가 부자가 되면, 내가 이만큼 되면 그때부터 할게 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작은 것부터 시작하면 하나님께서 자꾸 부어주시고 더 많은 복을 쌓아주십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도 지금 구제부가 거의 활동을 하지 못하고 있는데 빨리 우리 교회도 구제부가 독립이 되어져서 여러분, 목적 헌금이 구제비가 들어오고 들어오는 구제비만큼 철저하게 여러분 이웃들에게 사랑을 가지고 나아가 섬기는 아름다운 교회로 세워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기, 복된 새벽이 되시기를 바라고, 여러분들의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여러분, 그게 복입니다. 가난한 자를 베풀고 나누고 도와주는 것이 이게 풍성하게 되는 복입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 정말 잘 되고 또 하나님 잘 베풀고 나누는 가운데 더 잘 되어지는 역사들이 우리 자손들에게 일어날 수 있도록 축복하며 기도하는 복된 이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